자, 테슬라 봐야 돼요. 주목 이기업으로 오늘 테슬라 준비했는데 와, 엄청납니다. 엄청나. <laughs> 네, 오늘 주가 십 퍼센트 급등을 했고요. 모건스탠리의 아담 조나스. 이분 전기차 많이 분석하는 분으로 우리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뭐 하여튼 루시드였나? 예전에 하여튼 거의 뭐 주가 뭐 반토막 날 거다 뭐 막 이러다가 엄청나게 욕먹었던 뭐, 뭐 이런 애널인데, 이분이 자율주냐, 자율주행 분야에서 이제 테슬라 엄청나게 도약을 할 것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단순히 자율주행차가 아니라요. 얘들이 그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만들고 있는 슈퍼컴퓨터, 이 도조, 이 도조에 대해서 거의 깊이 있는 심층 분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이 나온 얘기인데요. 그러면서 자, 투자 의견을 비중 유지해서 비중 확대로 높였고요. 테슬라를 최고의 선택, top pick 종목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목표 주가가 이게 정말 충격인데요. 당초 이백오십 달러였는데 이걸 사백 달러로 육십 퍼센트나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월가 최고 목표가예요. 그동안 모건스탠리 아담 조나스가 테슬라에 대해서 약간 신중했거든요. 그리고 지난 유월에도 야, 테슬라 주가 너무 과열됐어. 그러면서 비중 확대를 비중 유지를 그때 낮춘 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목표 주가도 이백 달러 정도 계속 유지하다가 주가가 너무 오르니까 그냥 정말 못 이기는 척 이백오십 달러로 높였던 그런 애널인데, 갑자기 지금 이, 삼 개월 만에 이 종목은 최고의 종목이야 라고 막 이 찬사를 하면서 돌아왔으니까 시장에서는 상당히 주목했고, 요 보고서 영향으로 오늘 주가가 급등한 건데요. 추가 상승 여력 지금으로부터 한 사십육 퍼센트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담 조나스 혼자서 쓴 보고서가 아니고요. 아담 조나스와 여섯 명의 분석가, 모건스탠리 소속된 분석가, 그러니까 한 명은 뭐 전기차 담당, 뭐 한 명은 뭐 배터리 담당, 뭐 반도체 담당, 이런 애널들이 모여서 쓴 분석 보고서고요. 이 보고서의 페이지 수가 육십육 페이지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희도 아마 그걸 그냥 써놓은 기사들을 중심으로 좀 봐서 한계가 있습니다만, 그러니까 심층 분석을 하면서 이런 결론을 도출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십만 명의 이 팔로워를 거느린 한 뭐 미국의 인플루언서 알렉스라는 분이, 어, 트위터에다가 또 글을 남겼는데, 이 사람이 아마 뭐 전기차 애호가이기도 하고 뭐 환경운동가이기도 하고 뭐 이런 유명한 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알렉스라는 분이 뭐라고 이 트위터에 글을 남겼냐면은, 그동안 많은 애널리스트들이 테슬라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도 하지 못하고 본인들이 어떤 추정을 하면서 그거에 대한 근거도 명확치 않고 뭐 그래서 자기는 요 테슬라를 분석하는 분석가들을, 애널리스트들을 다 바보라고 자기는 그동안 불러왔는데 요 모건 스탠리의 보고서를 보니까 아, 이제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했구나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또 트윗을 날렸더라고요. 그러니까 테슬라를 오랫동안 봐오고 속속히 아는 분들은 이 이제야 요 아담 조나스가 제대로 이해하기 시작한 거야 라고도 평가들을 해요. 그래서 요 내용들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왕빨대님이 와주셨네요. 왕빨대님 코인, 코인 빠페인데 빠페, 그죠? <laughs> 네, 네, 이렇게 와주시면 저희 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이 모건 스탠리에서 테슬라의 슈퍼컴퓨터 도조로 인해서 오늘과 같은 이런 분석 보고서를 낸 거니까 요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도조는 대체 뭐야? 근데 저희가 그때 테슬라가 실적 발표하고 슈퍼컴퓨터에 상당한 이제 투자를 확대하겠다라고 했을 때 어딘지는 제가 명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한 애널이 야, 이 슈퍼컴퓨터 도조 성공할 확률 진짜 낮고 낮고 낮아, 뻘짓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테슬라에 대해서 되게 부정적인 의견을 냈던 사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요 보고서는 완전 도조에 대해서 목청을 높이면서 찬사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도조가 뭐냐? 시각적 데이터 처리를 전문으로 하는 이제 슈퍼컴퓨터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전기차의 주행 데이터, 주행하면서 쌓은 그런 데이터를 AI 기술로 학습하고 분석해서 자율주행 기능을 더욱더 강화할 수 있을 뭐 그런 시스템으로 우리들이 많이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게 <clears throat> 실제적인 데이터뿐만 아니라 시뮬레이션 된 그런 데이터를 사용해서 훈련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회적인 특수 사례를 교육시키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그거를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래서 약간의 이런 맞춤형, 맞춤형 슈퍼컴퓨터다라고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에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고, 하고 있냐면, 이 테슬라는 테슬라 이 전기차 자율주행 차는 예측할 수 없는 환경과 상황에서 내가 이 생사를 가를 어떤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그 센서가 장착된 로봇이 테슬라 자율주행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로봇의 두뇌가 바로 이 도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조를 개발하기 시작한 이유는 하드웨어 발전이 소프트웨어 발전보다 너무 뒤처져 있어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우리가 직접 개발에 나선 거다라고 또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그래서 이 도조가 앞으로 어떻게 이 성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 잠재력이 무엇인가라고 본다면 당연히 자율주행차 기능을 강화하면서 이 시장을 훨씬 더 키울 것이고, 이게 공장 자동화라던가 휴머노이드 로봇 등의 자율 작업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상당한 잠재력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조로 인해서 로보택시 시대도 훨씬 더 앞당길 수 있다라고 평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도조 프로젝트의 역사를 보면 테슬라가 이천십팔 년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으로 공개를 좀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월부터 이제 생산을 시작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칠월 이십삼일인가. 그리고, 어, 테슬라 측에서는 내년 상반기에는 세계 오 대, 그러니까 성능 기준으로 세계에서 이 다섯 개 손가락에 꼽히는 슈퍼컴퓨터로 도약하는 게 우리의 목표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도조에 대해서는 한쪽에서는 아예 저게 성공하겠어 뭐니 뭐니 했는데, 어, 요걸 분석한 지금 모건스탠리의 애널들은 엄청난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요 도조 프로젝트의 가치가 오천억 달러에 달한다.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의 시가총액이 칠천억 달러인가 팔천억 달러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이거에 플러스 이 도조 프로젝트만으로 오천억 달러가 플러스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목표 주가를 지금 육십 퍼센트 상향 조정한 거에 대부분이 아마 요 도조에 대한 기대감이다라고 대충 저희가 이제 역산을 하면 좀 나오겠죠. 자, 이 도조에 거는 기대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자율주행 기능을 일단 강화할 수 있다. 그래서 테슬라가 최고의 전기차 제조업체로 도약하는데 당연히 엄청난 도움을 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어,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에 대해서 시장의 논란은 얘가 그냥 전기차 회사냐 기술 회사냐에 대한 논란이 있다. 얘를 단순히 전기차 회사로만 본다면 지금 주가 너무 고평가된 거고, 얘 어떤 기술 회사로서의 잠재력을 본다면 사실 시장에서는 그거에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건데, 요 모건스탠리에서는 우리는 그래 두 가지 다 맞다고 본다. 전기차 회사이기도 하고 뭐 이런 기술 회사이기도 한데, 이 테슬라의 가장 큰 가치 창출 동인은, 테슬라의 가치를 만드는 동인은 결국은 소프트웨어와 서비스 매출이다. 그러니까 이 기술 측면의 비중이 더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이 도조는 바로 그 가치 창출의 동인인 소프트웨어 서비스 매출을 더욱더 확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테슬라의, 테슬라 성장 스토리의 다음 단계를 제공하는 게 바로 요 도조 프로젝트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네트워크 서비스 사업 매출 추정치를 당초 천오백칠십억 달러에서 이걸 삼천삼백오십억 달러로 이천사십 년까지 이렇게 이제 높일 것으로 예상을 했고요.
이천이십사, 이천사십 년에 핵심 수익 에비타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요 네트워크 서비스 사업에서 어, 창출을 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이건 이천삼십 년 추정치 대비해서 이제 두 배 성장이 예상이 된다라는 건데요. 특히나 이 핵심 수익을 늘릴 수 있는 것, 이건 결국은 앞서 이제 그런 기술들, 자율주행 기술이라던가 이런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사용자당 월 평균 매출 에이알피유를 많이 높일 것이고, 이게 결국은 마진 확대, 마진 개선으로 이어질 것이다. 지금 당장 테슬라 전기차 가격이 얼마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조의 기술력과 가치에 대해서는, 어, 결국 테슬라가, 어, 이런 하드웨어들이 못 따라오니까 우리가 직접 만들어 해서 하는 건데, 이게 이제 결국은 맞춤형 자체 ai 칩인데 요게 에너지 효율이라던가 처리 속도도 매우 빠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 이게 결국은 엔비디아의 ai 칩보다도 에너지 효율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이걸로 인해서 테슬라의 기업 가치가 오천억 달러가 추가될 것이다. 그래서 사라 라는 거고, 앞서 그 사백 달러의 목표 주가는 지금으로부터 일 년에서 일 년 반까지의 여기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도조에 대해서 또 어떤 평가들을 하고 있냐면, 아마존의 웹 서비스 매출의 상당 부분은 전자상거래에서 나오지만 수익의 또 상당 부분은 아마존 웹 서비스가 차지하는 것처럼 바로 요 도조 프로젝트를 통한 자율주행, 이런 소프트웨어, 이런 서비스 매출, 이런 게 결국은 아마존의 웹 서비스와 같은 그런 역할을 테슬라에는 요 도조 프로젝트에 해줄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좀 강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월가의 의견들은 좀 어떨까 봐야 될 텐데요. 마흔네 명 중에서 열여덟 명, 사십일 퍼센트만 매수 의견입니다. 아담 조나스도 기존에는 한 달 전, 뭐 한 달 전이 아니라 일주일 전만 해도 요 중립에 포함이 됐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번에 매수로 전환이 된 것이고, 그래서 전반적인 컨센서스 자체가 홀드에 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애들은 요걸 다 빼는 이유가 대부분 다 매수에 가 있는 기업들은 다 빼왔는데 얘는 홀드로 볼 만큼 월가에서는 여전히 테슬라에 대해서 그냥 반신반의해요. 근데 요런 보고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주목하는 거고, 평균 목표 주가는 아, 이것도 참 참담합니다. <laughs> 이백오십팔 달러예요. 오늘 조-, 종가 이백칠십삼 달러니까 오늘 종가보다도 낮아요. 목표 주가가. 그래서 월가의 평균은 야, 지금 주가 너무 고평가야. 한 육 퍼센트 더 빠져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 목표 주가들 보세요. 오늘 지금 아담 조나스가 제시한 사백 달러가 월가 이제 최고 목표가 가는 거고, 뭔가 이 사람들 지금 뭔가, 뭔가 확신을 얻었어요. 그죠? 완전히 막 육십육 페이지 보고서 내면서. 그리고 로우 한번 보세요. 제일 낮은 가격은 야, 팔십오 달러. 너무하죠. 그죠? <laughs> 네.
저런 목표 주가가 있어서 아마 평균 목표 주가는 많이 좀 떨어뜨린 것 같기는 한데요. 그래서 요 근데 제가 지금 막 이 요 보고서를 중심으로 보다 보니까 어 도조 막 어, 도조 도조 막 이랬는데 지난번에 실적 발표 때 성공 가능성이 낮아라고 하면서 조롱한 애널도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무조건 믿기보다는 음, 계속 조금 검증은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뭐 또 ai 데이 아직 잡히진 않았지만 뭐 이런 행사하고 하면서 관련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온, 나오는지 이런 거에 저희가 이제 주목을 하면서 테슬라를 좀 봐야 되는데, 근데 확실히 저도 테슬라를 오랜 기간 이제 거의 일 년 넘게 그때그때마다 이거 보면서 아, 테슬라는 단순한 전기차로 보면은 안 된다. 얘들은 엄청난 혁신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들이 상-, 생각하지 않았던 많은 것들을 좀 하고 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확신이 좀, 뭐야? <laughs> 근데 누가 문을 열었다 닫아서 네, 그런 확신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판단하시면서 테슬라에 대한 관점은 저희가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전기차로만 보면 너무 비싸 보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테슬라는 테슬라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오늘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